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하늘의 영원한 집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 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세상에서의 삶은 임시 거처에 불과합니다. 우리의 육신은 마치 광야의 장막처럼 연약하고 쉽게 무너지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우리를 위한 영원한 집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이 집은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의 손으로 지어진 완전한 처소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과 상실은 이 땅의 장막이 무너지는 과정일 수 있지만, 그 모든 것은 영원한 집으로 이끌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믿음의 눈으로 보면 무너짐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하늘 집에 대한 소망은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낙심하지 않게 하는 힘이 됩니다. 혹시 우리의 삶의 장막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늘의 집을 바라봅시다. 눈물도 고통도 죽음도 없는 그곳에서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무너지지 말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